자, 코로나 여파가 끝나고 오랜만에 우리 불개미와 귀뚜라미가 만났습니다. 자, 다들 체력이 없어요. 코로나 때 운동을 못해서 가볍게 서로가 오랜만에 하는 거기 때문에 가볍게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변칙의 귀뚜라미, 정통의 불개미. 오, 역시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카운터가 나와버려요. 스위치를 하면서 상대를 교란시키는. 과연 아, 매섭게. 어, 우후, 언제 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음, 앞에 저 변칙을 위해서 무수히 많은 feinting, 또 핸들링으로 상대를 교란시키는 순간순간 바꾸는 스위치. 역시 어, 바디.
더 붙어야 돼요, 재현씨. 너무 멀어. 음. 이 라운드입니다. 아직 불개미가 감을 못 잡고 있어요. 이 실전 감각이 실전 감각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죠, 사실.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어요, 운동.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아, 저 뭐 귀뚜라미 저거 왜 못 잡는 거야? 뭐 이럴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음, 저렇게 변칙 스위치를 자유자재로 하면서 막 이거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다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런 것, 이런 변칙을 잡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예, 숙련된 고수들은 물론 잘 잡을 수 있겠지만, 예, 그리고 이제 상성이란 게 있어요. 불개미와 좀 안 맞습니다. <laughs> 불개미하고 좀 안 맞는 약간 스타일이에요. 어, 딱 저거리 저기서 뭔가 땅땅땅 해야 되는데 또, 또 하려고 그러면 좀 도망가잖아요. 에, 귀뚜라미. 어, 역시 영리한 복싱, 어, 지능적인 복싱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아, 라이트. 저걸 하나씩 또 넣어주거든요. 저거. 저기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붙었을 때 어, 붙으면 껴안고 도망가고 거리, 거리 두고 스위치한 다음에 헷갈리게 하고 하나씩 하나씩 또 주먹 톡톡 꽂아주고. 음. 음, 저런 게 사실 아프다기보단 아픈 게 아니라 굉장히 짜증나는 거죠. <laughs> 네, 상대 입장 <laughs> 굉장히 짜증나는 거예요. 아픈 게 아니라 뭐 나올 것 같지도 않은 데서 막 주먹이 나와서 막 때려버리니까, 예, 굉장히 좀 짜증나는 스타일. 예, 맞아. 이런 스타일의 복서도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여러분들. 아, 세상에 다양한 선수들, 다양한 스타일의 예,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선수들과 많이. 야스! 끝나셨어요? 어.